여러분, 연극영화과에 가는 최고의 목표가 무언지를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 목표가 학교에 머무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동국대학교에 왔으니까 어, 훌륭한 우리 불경 가운데 화엄경에 이런 얘기 있습니다. 물은 강을 버리지 않으면 바다에 이르지 못하고 나무는 꽃을 버리지 않으면 열매를 맺지 못한다. 여러분이 어느 대학을 진학하든 졸업하면 연극이라는 큰 바다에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나가야 되는 각 학교는 여러분들을 가르칠 만한 훌륭한 교수님들이 다 계십니다. 재수, 삼수 하시면서 어두운 터널을 지나갈 때 내 삶의 목표를 정해서 어떤 학교를 가야겠다라고 생각하시면 그렇게 해도 됩니다. 그러나 만약 그렇지 않는다면 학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 자신들이 중요합니다. 연극을 행복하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행복하게 배우고 내 삶의 목표가 되는 교수님, 롤모델이 되는 선배님, 이 사람들과 함께 연극을 하는 것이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연극은 결과가 중요하기도 하지만 과정이 중요하고 그 과정 속에서 만나는 사람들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런 관계도 내 마음이 열리지 않으면 잘 맺어지지 않습니다. 입시를 앞두고 초조하기도 하고 불안하기도 할 텐데 여러분들이 정말 연극을 하겠다고 생각을 하시면 여러분들 주변에서 가까운 대학 또는 여러분들 마음에 끌리는 커리큘럼을 갖고 있는 대학을 선택하셔서 믿고 교수님들과 함께 연극 작업하시고 졸업하시면 우리 연극이라는 큰 바다에서 함께 만나서 행복하게 연극했으면 좋겠습니다.
목사님께서 너무 좋은 말씀을 감사합니다.